당장 그 남자에게서 도망치세요.
남편이 바로 뒤에 서 있었고 쪽지를 건넨 식당 아주머니를 바라보니 절박한 눈빛으로 무엇인가를 말하고 있었습니다. 61년을 살면서 그렇게 무서웠던 적이 없었습니다. 그때 저는 왜 그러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식당 아주머니가 영수증 뒤에 몰래 적어준 단 한 문장이 제 목숨을 살릴 마지막 희망이었다는 것을요. 저는 박영희입니다. 올해 63살이죠. 그날은 여느 때와 같이 아침 햇살이 부엌 창문으로 들어왔지만 유난히 공기는 차갑게 식어 있었던 날이었습니다. 식탁엔 밥과 국 그리고 구운 생선이 놓여 있었지만 그 사이엔 대화 한 줄기가 흐르지 않았죠. 그리고 제가 조심스레 젓가락을 든 순간 남편은 신문을 넘기며 짧게 중얼거렸습니다.
간장이 왜 이렇게 짜? 어제도 그렇더니.
그 말 한마디에 전 손이 살짝 떨렸고 아무 말 없이 물잔을 밀어두고 눈을 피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신문을 덮고 자리에서 한숨을 쉬며 일어나 의자를 세게 밀었고 쾅 하는 소리와 함께 방 안으로 들어갔죠. 저는 남편이 떠난 식탁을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국에서는 미세한 수증기만 피어올랐죠. 그리고 천천히 수저를 내려놓았습니다. 이젠 이 소리도 익숙해져 버렸네. 입술이 미세하게 떨렸지만 표정은 아무런 감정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설거지를 하며 손끝에 물줄기를 바라봤는데 손등에는 세월이 만든 주름이 얇게 겹쳐 있었죠. 고개를 들어 창밖을 봤습니다. 옆집에서 들려오는 웃음소리에 잠시 행동이 멈췄습니다. 한때 저도 저렇게 웃던 시절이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마지막 접시를 씻고 물기를 털어냈습니다. 그리고 유리에 비친 저를 봤는데 어깨가 내려앉아 있었죠. 그리고 아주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오늘도 그냥 이렇게 지나가겠지. 그 말은 마치 오래된 습관처럼 아무 감정도 없이 흘러나왔습니다. 늦은 점심, 저희는 오랜만에 외식을 나갔습니다. 좁은 식당 안엔 구수한 찌개 냄새가 퍼져 있었고 식탁마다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넘쳤죠. 하지만 저희 부부의 식탁은 그 소리와는 다른 세상 같았습니다.
국이 왜 이렇게 싱거워? 입맛 다 버리겠네.
소금 좀 달라고 할까요?
뭔 소금이야. 됐어. 그냥 먹어.
남편의 목소리는 언제나처럼 무심했고 그 무심함이 저의 마음을 또 한 번 덮었습니다.
그렇게 식사가 끝나고 저는 계산대로 향했습니다. 얼마예요?
24,000원입니다.
카드를 꺼내 계산을 하려는 순간 식당 주인이 영수증 뒷면을 살짝 보여줬고 거기에는 급히 적힌 글씨가 있었습니다.
당장 그 남자에게서 도망치세요.
순간 심장이 세게 뛰었고 숨이 막히고 귀가 멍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글씨는 삐뚤삐뚤했지만 너무도 분명했습니다. 그 한 문장이 저의 가슴을 깊이 찔렀죠.
뭐해, 안 가?
아, 가요. 저는 서둘러 영수증을 접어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집에 돌아온 후에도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남편의 코 고는 소리만 방 안을 울려 퍼졌죠. 저는 주머니에 넣어놓은 영수증을 꺼내 다시 펼쳤습니다. 도망치세요. 라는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안에 담긴 낯선 한마디가 저의 가슴 어딘가를 조용히 흔들기 시작했죠. 그 문장은 마치 누군가의 손처럼 저의 등을 살며시 떠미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오랜만에 눈물이 흘렀죠. 새벽 5시, 동이 트기 전에 하늘은 잿빛이었습니다. 부엌의 시계 초침이 딱딱 소리를 내며 저를 재촉했죠. 저는 낡은 가방 하나를 들고 현관 앞에 섰습니다. 방에서는 여전히 남편 코 고는 소리가 들려왔죠. 저는 조용히 신발을 꺼내 신었고 손끝이 떨렸지만 망설임 없이 문고리를 잡고 문을 열었습니다. 차가운 공기가 얼굴을 스쳤고 고개를 들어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빛 하나 없는 어둠 속에서 마음 한구석이 갑자기 환해졌습니다. 고마워요. 그 한 문장 덕분에 숨이 트여요. 버스 정류장은 인적이 드물었습니다. 첫 차가 도착했고 버스에 오르면서 따뜻한 바람이 저의 얼굴을 스쳤습니다. 창가 자리에 앉아 서리 낀 유리에 저의 이름을 정말 오랜만에 써봤죠. 영희. 낯설지만 오래 묻어둔 저의 이름이 새삼스러웠습니다. 버스가 출발하자 창밖 풍경이 천천히 뒤로 밀려났습니다. 결혼식 사진이 걸린 거실, 오래된 밥상, 그리고 남편의 그림자까지 모든 게 작아지고 작아지다 사라졌습니다. 잘 있어요, 나모씨. 이제 내 인생은 나한테 맡길게요. 버스 바퀴 소리가 길게 이어졌습니다.
하늘이 조금씩 밝아왔고 새벽의 첫 햇살이 저희의 뺨을 비췄습니다. 그리고 저는 옅은 미소 지었죠. 34년 만에 첫 자유였으니까요. 하염없이 향한 곳에 버스가 멈춰섰고 그곳은 작은 시골이었습니다. 창문 밖으로 보이는 풍경은 낯설었지만 공기는 맑았습니다. 저는 천천히 발을 내딛었습니다. 손에는 낡은 가방 하나, 마음에는 아직 남은 두려움이 묻어 있었죠. 그러나 그 두려움 속엔 묘한 안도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역 근처의 허름한 민박집에 들어갔습니다. 작은 방 하나, 찬 바닥, 허공에 떠있는 먼지들. 그 모든 게 낯설었지만 이상하게도 편안했습니다. 이곳에는 남편의 목소리도 식탁의 침묵도 없었으니까요. 저는 방 한가운데 앉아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래, 이렇게 편안한 방이 있었구나. 저는 작은 전등을 켜고 짐을 풀었습니다. 옷 몇 벌, 몇 안 되는 낡은 화장품, 그리고 주머니 속에 구겨진 영수증. 저는 그 영수증을 조심스레 펼쳐 탁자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글씨는 많이 희미해졌지만 문장은 여전히 선명했죠. 당장 그 남자에게서 도망치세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이른 시간에 시장으로 나갔습니다. 사람들의 목소리와 웃음소리가 섞인 골목은 제가 살아있음을 더욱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저에게 인사를 건넸죠.
아줌마, 이쪽으로 좀 와서 김치 좀 같이 담궈요.
저는 몹시 당황했지만 얼떨결에 고개를 끄덕였고 그날 하루 저는 처음 보는 사람들과 웃고 떠들면서 서툰 손으로 김치를 담궜습니다. 땀이 흐르고 온몸이 아팠지만 마음은 이상하게 가벼웠습니다. 살아있다는 게 이런 기분이었나? 저녁 무렵 민박집으로 돌아와 저는 시장에서 사온 반찬들과 김치를 한 숟가락 떴습니다. 이게 내가 나에게 차려준 내 인생의 첫 밥상이네. 식탁 위 등불이 잔잔히 흔들리고 창밖의 별빛이 고요히 빛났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래도록 잊었던 평화를 느끼며 잠이 들었죠. 한편 남편은 아침에 눈을 떴을 때는 평소와 다름없었다고 합니다. 남편은 무의식적으로 부엌 쪽을 바라봤습니다. 늘 차려져 있던 밥상이 오늘은 비어 있었죠. 냄비 뚜껑을 열어보았지만 밥도 국도 없었습니다. 그제야 이상함이 밀려왔습니다.
여보, 어디 갔어? 이 여편네가 어디 간 거야 도대체?
대답은 당연히 없었습니다.
거실은 고요했고 커튼 사이로 차가운 햇살이 스며들었습니다. 그는 방으로 들어가 옷장을 열었고 옷걸이 몇 개가 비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서랍 속에는 낡은 손수건 하나와 구겨진 종이 한 장이 남아 있었죠. 그는 종이를 펼쳐들었습니다. 잘 지내요. 그는 손끝이 떨렸습니다. 글씨를 여러 번 읽었지만 머릿속은 하얗게 비었죠. 허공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의자에 앉았습니다.
이게 무슨 개소리야?
하지만 그는 시간이 지날수록 그 글씨가 장난이 아니라는 걸 느꼈습니다. 부엌의 식탁, 소파, 벽의 액자, 그 모든 곳에는 이제 아내가 아닌 부재가 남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매일 있던 공간이 얼마나 얼음장 같이 차가웠는지를. 그는 휴대폰을 들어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없는 번호라는 얘기였고, 전화를 걸면 걸수록 들려오는 없는 번호라는 목소리가 다시 반복될 때마다 그의 손끝이 떨렸죠. 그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습니다.
여보, 정말 어디 간 거야?
그의 목소리는 바닥으로 가라앉았습니다. 그날 이후 집안의 모든 소리가 사라졌습니다. TV도 시계도 심지어 그의 숨소리마저 조용했죠. 그리고 비로소 그는 처음으로 아내가 한평생 느낀 침묵이라는 무게를 느꼈습니다. 시간은 흘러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겨울에 잔설이 녹아내리고 마을엔 봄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여전히 그 작은 시골 마을에 머물고 있었죠. 이제는 사람들도 저의 이름을 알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영희 이모, 오늘은 반찬 뭐야?
하며 반갑게 인사도 했죠. 그리고 저는 동네 식당에서 일하게 됐습니다. 처음엔 서툴고 어려웠지만 식당 주인은 괜찮다며 웃어주었죠. 그 웃음이 30년 만에 누군가 저에게 건넨 첫 인정 같았습니다.
이모, 손맛이 좋아요. 손님들이 자꾸 김치 맛있다네요.
정말요? 그런 말은 처음 듣네요. 점심시간 식당 문을 여는 소리와 손님들의 웃음이 이어졌습니다. 저는 앞치마 끈을 조여매며 손님들에게 반찬을 내왔죠. 몸은 분주했지만 마음은 고요했습니다.
이젠 누군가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됐으니까요. 퇴근 후 저는 마을 어귀를 걸었습니다. 노을이 천천히 내려앉고 바람이 얼굴을 스쳤죠. 길가엔 이름 모를 들꽃이 피어 있었습니다. 너도 혼자 피어났구나. 참 대견하고 예쁘다. 저는 가방 속에서 영수증을 꺼냈습니다. 시간이 지나 글씨는 지워졌지만 기억 속의 글자는 남아 있었죠. 저는 기억 속에는 남아있지만 아무것도 적혀 있지는 않은 영수증을 손끝으로 어루만지며 속삭였습니다. 이젠 도망이 아니라 내 삶으로 돌아왔어요. 저녁이 되어 동네 불은 하나 둘씩 꺼져갔고 저는 집으로 돌아와 창문 너머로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하늘에는 별 하나가 반짝였죠. 그 빛은 그런 나를 응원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미래라는 것을 꿈꾸며 잠이 들었습니다. 그 무렵 남편은 우편함에서 낯선 봉투 하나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보낸 사람 란에는 짧게 적혀 있었죠. 박영희. 순간 손끝이 굳었다고 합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봉투를 들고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봉투를 천천히 찢어 그 안에 있는 얇은 편지 한 장을 보게 됐습니다. 종이에는 잉크가 살짝 번져 있었고 그 글씨는 그가 오랫동안 보지 못했던 익숙한 글씨체였죠. 저는 당신 없이도 잘 지내고 있어요. 이젠 나 자신으로 살고 싶어요. 그는 한 글자 한 글자 눈으로 따라 읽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장에서 그는 끝내 숨을 삼켰고 눈물이 한 줄기 흘러 편지 위에 떨어졌습니다. 그래도 고마웠어요. 당신 덕분에 이제야 내가 누구인지 알았거든요. 그는 의자에 앉아 오랫동안 편지를 바라봤다고 합니다. 시계 초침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죠. 그 순간 벽에 걸린 결혼식 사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사진 속 두 사람은 환하게 웃고 있었죠. 그리고 그는 사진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그땐 몰랐어. 그 웃음이 얼마나 귀한 건지.
그는 편지를 조심스레 접어 가슴 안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창문을 열었죠. 바람이 불어와 커튼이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그 바람 사이로 아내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듯 했죠. 이젠 행복하세요. 그날 밤 그는 불 꺼진 거실에서 홀로 앉아 식탁 위엔 반찬 하나 없는 밥상, 그리고 옆엔 그녀의 편지를 바라보며 한탄을 했지만 그의 목소리는 아무도 없는 집안을 맴돌 뿐이었죠. 그로부터 몇 주 뒤 낯선 봉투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봉투에는 단 세 글자만 적혀 있었죠. 최남호. 저는 망설임 없이 봉투를 열었습니다. 제가 남겨놓고 왔던 편지와 짧은 편지 한 장이 함께 들어 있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종이를 펼쳤습니다. 글씨는 삐뚤빼뚤했지만 그 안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당신이 놓고 간 그 편지. 이제야 그 말의 뜻을 알겠어요. 나도 사실 도망치고 싶었나 봐요. 내가 만든 벽 속에서.
저는 편지를 읽으며 옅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눈가엔 눈물도 맺혔죠. 하지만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영수증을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햇살 아래에 비춰봤습니다. 이미 글씨는 다 지워져 있었지만 그 자리에 마음의 자국이 남아 있었죠. 그래요. 우리 둘 다 갇혀 있었던 거예요. 이제는 서로 놓아줘야죠. 저는 편지를 조심스레 접어 오래된 노트 사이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창문을 열었죠. 바람이 불어와 커튼이 부드럽게 흔들렸습니다. 그 바람 속에서 남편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듯 했습니다.
당신이 행복하면 그걸로 됐어요.
저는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속삭였죠. 나 이제 정말 잘 지낼게요. 창밖에는 봄꽃이 바람에 흩날리고 있었습니다. 하얀 꽃잎들이 하늘로 올라가듯 저의 지난 세월도 그렇게 흩어졌죠. 남은 건 오직 영이라는 이름 하나. 그리고 새로운 시작의 햇살이었습니다.